네, 안녕하세요. 새누리당 대변인 이상일입니다. 김용준 총리 후보자에 대한 새누리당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새 정부의 첫 총리 후보자로 지명된 김용준 인수위원장은 헌법 정신을 철저히 구현하고 법치를 확립하는 데 적임자라고 평가합니다. 김 총리 후보자가 법조계의 신망을 받고 있는 것은 그가 과거 판사, 대법관, 헌법재판소장으로서 헌법의 가치를 지키려고 노력했기 때문일 것입니다. 김 후보자는 또 장애인을 비롯한 사회적 약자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분이라고 평가합니다. 어릴 때 앓은 소아마비로 보행이 불편한 그가 사회적 장애를 훌륭하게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활동도 적극적으로 해왔기 때문입니다. 김 후보자는 대선 기간에는 새누리당 중앙선거대책위 공동위원장, 대선 후에는 인수위원장으로 활동하면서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과 깊은 신뢰관계를 형성한 분입니다. 그런 만큼 새 정부가 출범하면 대통령과 호흡을 잘 맞출 것이고 국민 여론을 대통령에게 잘 전달하는 국무총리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 그럼에도 새누리당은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김 후보자를 철저하게 검증할 것입니다. 김 후보자가 총리로서 충분한 자질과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, 도덕성에는 하자가 없는지 등을 꼼꼼하게 따진 다음 적격 여부를 판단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